이승만과 박정희가 만들어 놓은 이 우파, 대한민국 우파라고 할 것 없어. 대한민국의 진치를 다 내줘 버렸어요.
스스로 내줬습니다. 스스로 다 내줬습니다.
스스로 내줬어요. 결정적인 사람이 이명박인데, 자, 우리 자유우파 쪽에 대한민국 정신에 충실했던 결정적인 단체가 첫째 재향군인회 있습니다. 재향군인회. 아니, 재향군인회를 좌파한테 내줬다고 하니 나라가 되겠냐고요. 이게 되겠냐고요 도대체가. 어? 그 다음에 네, 두 번째 자유총연맹.
맞습니다. 자총, 자유총.
아니, 자유총연맹 자유를 지키려고 하는 단체인데 이걸 다 내줬다고.
통일운동하고 있습니다. 통일운동.
통일운동하고 있어.
자폭해야 자폭.
예.
예.
좌파 통일운동.
근데 쟤들은 그 결정적인 단체를 자기 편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치밀한 공작을 했단 말이야. 돈도 주고 달래고 얼리고 교육을 하고 그래가지고 다 뺏어가 버렸다고. 그 다음에 또 평통자문위원회.
그건 넘어갔고.
이 평통자문회 조직이 대단하거든요. 국내도 그렇고 면 단위마다 한 명씩 다 있고, 보니까 거의 우리가 아는 자유마을 3,506개보다 딱 배더라고, 배.
민주평통이 한 7,000명쯤 될 겁니다.
그렇죠.
예.
그 외국까지 합치면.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좌파로 다 뺏기고.
새마을운동협의회도 넘어갔습니다.
내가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러는데. <laughs> 아니, 새마을 운동을 누가 만들었습니까? 나는 새마을 운동만큼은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, 새마을 운동 중앙본부 이것이 좌파로 넘어갔어요. 세상에. 이러니 나라가 되겠습니까? 이러니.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 되자마자 참 정치를 할 줄 알아야지. 좌파 쪽으로 뺏어간, 자, 자유총연맹, 재향군인회, 평통자문위원회, 새마을중앙회 이거부터 찾아오도록 공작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공작을. 어? 좌파 애들처럼 돈을 가지고 공작하든지 조직을 가지고 하든지 뭐 회유를 하든지 해서, 아니 자기 편을 일단 다시 찾아와야지. 이런 안 하고 보니까 이 밑바닥에 전광훈 같이, 뭐 전광훈은 가만 놔둬도 집에 못 있을 사람이야. 저놈은 원래 본능적으로 가문에 뛰어나와서 할 수밖에 없어. 요런 것을 이용해 가지고, 어? 이야, 이런 정말 참.
이제 중요한.